치매에 걸리면 정말 돌이킬 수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뇌 속에서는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독성 단백질이 조용히 그러나 확실히 쌓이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이유는 아무런 증상 없이 진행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가족의 얼굴조차 알아보지 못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많은 질환이 고통스럽지만 치매의 고통은 겪어본 가족들만 압니다. 기억이 사라지니까 오늘이 며칠인지도 모르고 화장실 가는 길도 잊어버리죠. 무서운 건 사랑하는 자식들을 보고도 당신이 누구세요? 라고 묻는 그 순간입니다. 평생 함께했던 추억이 하나씩 지워지고 결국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잃어버리면 치매가 완전히 찾아온 겁니다. 뇌혈관이 막히면서 갑자기 말을 못하게 되고 팔다리가 마비되어 움직일 수도 없어집니다. 이 모든 게 예고 없이 닥친 이 치매는 흔히 가족을 파괴하는 시한폭탄이라고 불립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음식만 제대로 챙겨 드셔도 이 무서운 치매를 크게 막을 수 있어요. 실제로 환자분들 중에서 이 음식을 꾸준히 드신 분들은 인지기능 검사 점수가 놀랍게 개선됐는데요. 이는 연구에서도 같은 결과가 확인됐습니다. 수십만 명을 10년 넘게 따라가 관찰한 대규모 연구들을 모아 분석한 결과 이 음식을 자주 먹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치매 위험이 약 30에서 40% 낮았고 뇌 기능도 더 오래 젊게 유지됐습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뇌를 젊게 하고 치매를 막아주는 최고의 음식과 함께 드시면 더 좋은 음식 5가지, 반드시 알아야 할 주의 사항까지 모든 걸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 다양한 뇌신경과 환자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사실 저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아픈 기억이 하나 있어요. 20년 전 제 아버지께서 갑작스런 치매 진단을 받으셨거든요. 그날 밤 병원에서 아버지의 손을 잡고 있으면서 왜 미리 막지 못했을까 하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남의 건강을 챙기는 일을 수십 년 해왔지만 가장 가까운 가족조차 지키지 못했다는 자책감이 너무 컸어요. 그 이후로 저는 평생의 숙제처럼 치매를 막는 방법을 연구해 왔습니다. 수많은 논문을 읽고 해외 학회에도 다니면서 치매 예방에 대한 최신 정보들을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환자분들에게 적용해서 효과를 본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제가 치매 때문에 걱정하는 환자분들에게 가장 먼저 권하는 음식이 하나 있어요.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생선들 말이에요. 이 생선들이 치매를 막고 뇌를 젊게 해주는 최고의 식품이거든요. 실제로 미국 알츠하이머 협회에서도 일주일에 최소 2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드시라고 권고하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여기서 그치지 않겠습니다. 등푸른 생선과 함께 드시면 시너지 효과를 내는 다른 음식들, 그리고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까지 모든 걸 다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여러분, 요즘 혹시 이런 증상들 없으신가요? 한번 같이 체크해 보세요. 첫째, 최근 일을 자주 깜빡하시나요? 어제 뭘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거나 약속을 잊어버리는 일이 반복된다면 뇌의 기억 중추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밤에 깜빡한 것들이 생각나서 잠을 설치신다면 더 주의하셔야 합니다. 둘째, 평소 잘 알던 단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신 적은요? 신문 읽다가 단어 하나가 떠오르지 않거나 대화 도중 말이 막히는 순간이 반복된다면 뇌의 언어 중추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이건 치매의 초기 증상 중 하나일 가능성이 높아요. 셋째, 길을 자주 헤매거나 방향 감각이 떨어지신 적 있으신가요? 평소 잘 다니던 길인데도 갑자기 어디인지 모르겠거나 집 안에서도 화장실 찾기가 어려워진다면 공간 인지 능력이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넷째, 성격이 갑자기 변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지셨나요? 평소 온화하던 분이 갑자기 화를 자주 내거나 의심이 많아진다면 뇌의 감정 조절 부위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어요. 특히 가족들이 요즘 많이 변하셨다고 말한다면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섯째, 일상생활이 점점 어려워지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옷 입기나 요리하기 같은 평소 당연하게 하던 일들이 복잡하게 느껴진다면 뇌의 실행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섯째, 시간이나 날짜에 대한 감각이 흐려지셨나요? 오늘이 며칠인지 헷갈리거나 계절감이 없어진다면 뇌의 시간 인지 능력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어요. 일곱째, 판단력이나 결정력이 예전만 못하신가요? 돈 관리가 어려워지거나 사기에 당하기 쉬워진다면 뇌의 판단력 중추에 이상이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덟째, 수면 패턴이 많이 바뀌셨나요? 밤에 잠들기 어렵거나 새벽에 자꾸 깨는 일이 반복된다면 뇌의 수면 조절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중요한 건 이런 증상들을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넘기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건 노화가 아니라 뇌에 독성 단백질이 쌓이고 있다는 경고일 수 있어요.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꼭 전문의에게 진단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음식과 생활 습관으로 관리하신다면 뇌를 젊게 유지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어요. 뇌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 먹으면 되지 않나요? 은행잎 추출물 같은 건강식품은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영양제나 각종 건강식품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치매가 생기는 근본 원인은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과 생활 습관에 있거든요. 많은 환자분들을 보면서 깨달은 건 약만 의존하는 분들보다 식습관을 바꾸신 분들의 인지기능 개선 속도가 훨씬 빨랐다는 거예요. 특히 치매 예방약을 드시는 분들도 올바른 음식을 함께 챙기셨을 때 효과가 2배 이상 좋아졌습니다. 실제로 2023년 대한치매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약물 치료만 받은 그룹보다 식이요법을 병행한 그룹의 인지기능 개선율이 무려 43% 높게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음식이에요. 매일 먹는 음식으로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 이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치매를 막는 최고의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정어리, 청어 같은 생선들이 여기에 속하죠. 이 생선들이 좋은 이유는 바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DHA와 EPA라는 성분이 뇌세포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서 치매를 예방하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일본 도야마 대학 연구에서 환자 9,326명이 DHA를 복용했고 9,319명은 복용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인지기능 저하율이 복용군은 6.8%, 비복용군은 10.5%로 뚜렷한 차이가 나타났습니다. 즉 DHA가 치매 진행을 늦추는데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또 오메가3의 주요 성분 중 하나인 DHA는 뇌세포 사이의 연결을 강화하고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를 보호해 줍니다. 쉽게 말하면 뇌가 녹슬어 가는 걸 방지해서 뇌를 더 젊게 유지해 준다는 뜻이에요. 실제로 하버드 공중보건 대학에서 수십 년간 수만 명을 추적한 대규모 연구 결과 오메가3이 풍부한 생선을 자주 먹은 사람들은 치매와 뇌졸중 위험이 눈에 띄게 낮아졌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뇌가 젊어진다는 건 기억력이 좋아진다는 거죠. 즉 뇌세포가 건강하고 활발하게 활동하니 기억도 학습도 훨씬 편안해지는 겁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비유해서 설명해 드려요. 등푸른 생선은 녹슨 뇌를 윤활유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천연 뇌 영양제와 같다고요. 뇌에 쌓인 독성 물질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천연 청소부 역할을 한다는 거죠. 실제로 72세 김승영 어르신이 계셨는데 인지기능 검사를 해보니 치매 전 단계인 경도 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3개월간 고등어와 연어를 꾸준히 드신 후 재검사를 해보니 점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거든요. 이게 가능한 이유가 있습니다. 뇌세포는 보통 평생에 걸쳐 재생되고 새로운 연결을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음식이 금방 뇌 환경을 바꿔 놓을 수 있는 거죠. 오메가3이 풍부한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새로 만들어지는 뇌세포가 처음부터 건강한 기능을 가지게 됩니다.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몇 달 안에 실제 인지기능 변화가 나타날 수 있는데 3개월이라는 기간은 이런 변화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합리적인 시간입니다. 등푸른 생선이 최고의 음식이긴 하지만 함께 드시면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다른 음식들을 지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 속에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정말 강력합니다. 안토시아닌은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기억력을 담당하는 해마 부위의 혈류를 개선해 줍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연구를 했는데 블루베리를 꾸준히 드신 분들은 기억력 테스트에서 평균 18%나 높은 점수를 받았다고 보고됐습니다. 이게 왜 좋으냐면 뇌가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니까 그만큼 치매 위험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또 다른 연구에서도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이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치매 유발 단백질이 뇌에 쌓이는 걸 억제한다는 결과가 꾸준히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식품의약품안전처 자료를 보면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뇌신경 보호 작용을 한다고까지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블루베리를 그냥 달콤한 과일이라고만 생각하셨다면 다시 보셔야 합니다. 사실은 우리 뇌 건강을 지켜주는 아주 든든한 천연 뇌 보호제라고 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바로 호두입니다. 여러분 호두 자주 드시죠? 이 호두에 오메가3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게 뇌세포막을 튼튼하게 지켜주고 또 기억력을 향상시켜줘요. 그리고 호두의 독특한 모양 아시죠? 그게 바로 뇌와 비슷해서 예로부터 뇌에 좋다고 알려져 왔는데 실제로도 과학적으로 입증됐습니다. 실제로 스페인에서 연구를 해봤더니 호두를 꾸준히 드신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무려 30%나 느렸다고 합니다.
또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에서는 매일 호두를 2개 이상 드신 분들의 기억력 점수가 20%나 향상됐다는 놀라운 결과도 나왔어요. 호두 속 오메가3은 뇌세포 사이의 연결을 강화해서 정보 전달 속도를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치매나 건망증 같은 뇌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거죠. 세 번째는 녹차예요. 여러분, 녹차 드실 때 마음이 차분해지는 거 느끼시죠? 이 녹차 속에는 테아닌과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동시에 뇌세포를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일본에서 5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녹차를 하루 2잔 이상 마신 사람들은 치매 발병률이 50%나 낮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녹차의 카테킨은 단순히 뇌를 보호하는 것뿐 아니라 뇌에 쌓인 독성 물질을 제거하고 새로운 뇌세포가 자라나는 걸 도와주는 역할도 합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카페인에 민감하거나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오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즉 녹차는 그냥 마시는 차가 아니라 우리 뇌 건강을 지켜주는 천연 뇌 영양 보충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번째는 바로 시금치입니다. 여러분, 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시금치. 그냥 철분이 많은 채소로만 생각하실 텐데요. 사실 이 시금치에는 엽산과 루테인이라는 뇌에 특별히 좋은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시금치의 엽산은 뇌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새로운 뇌세포가 만들어지는 걸 도와줍니다. 실제로 네덜란드에서는 엽산을 충분히 섭취한 노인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기억력 테스트에서 훨씬 좋은 결과를 보였다는 연구가 발표됐습니다. 혈액순환 개선이나 집중력 향상 같은 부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서 신장 결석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3번, 한 번에 한 접시 정도가 적당합니다. 정리하자면 시금치는 그냥 평범한 채소가 아니라 뇌를 젊게 유지해주는 천연 뇌 활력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강황입니다. 여러분, 카레 드실 때 노랗게 색을 내는 그 가루 강황이죠. 이 강황 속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뇌의 염증을 줄여주고 동시에 치매를 일으키는 독성 단백질 제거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인도 사람들은 강황을 음식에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치매 발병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강황 덕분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커큐민은 단순히 치매를 막는 것뿐 아니라 뇌혈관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 말씀드릴게요. 바로 같이 먹으면 효과가 2배가 되는 음식 궁합과 그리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주의사항입니다. 먼저 음식 궁합부터 볼까요? 등푸른 생선 드실 때는 꼭 레몬을 함께 곁들여 보세요. 왜냐하면 레몬 속 비타민C가 생선 속 오메가3 흡수를 더 잘 되게 도와주거든요. 실제로 레몬을 함께 드신 분들은 혈중 오메가3 농도가 25%나 높게 나타났다는 연구도 있어요. 생선 비린내도 잡히니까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팁을 드리면 고등어 구우실 때 마지막에 레몬즙을 살짝 뿌려보세요. 생선이 훨씬 담백하고 산뜻해집니다. 다음은 블루베리와 요구르트입니다. 블루베리만 드시는 것보다 무가당 요구르트와 함께 드시면 안토시아닌 흡수가 훨씬 좋아집니다. 여러분 아침에 블루베리를 그냥 드시는 것도 좋지만 요구르트에 섞어서 드시면 더 맛있고 효과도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요구르트는 반드시 무가당으로 드세요. 설탕이 들어간 요구르트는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오히려 뇌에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천연 블루베리의 단맛으로 충분히 달콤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호두와 꿀은 천생연분이에요. 호두의 오메가3과 꿀의 천연 당분이 뇌 에너지 공급에 도움을 줍니다. 한국 전통에서도 호두와 꿀을 함께 먹는 문화가 있잖아요. 이게 그냥 맛을 내는 게 아니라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도 조리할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호두에 들어있는 오메가3은 열에 약해서 너무 오래 가열하면 좋은 성분이 파괴됩니다. 그래서 볶을 때는 약한 불에서 짧게 하거나 생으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아요. 이렇게 좋은 음식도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조합이 있습니다. 등푸른 생선은 참 좋은 음식이지만 술이랑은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특히 소주나 맥주 같은 술과 함께 먹으면 생선 속 좋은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을 뿐 아니라 알코올이 뇌세포를 손상시켜서 오히려 치매 위험을 높일 수 있어요. 뇌를 보호하려다 오히려 뇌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뇌에 좋은데 단 음료나 고당분 음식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왜냐하면 당분이 혈당을 확 올려서 블루베리가 가진 뇌 보호 효과가 희석되거든요. 예를 들어 식후에 바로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단 음식 드시면 어떨까요? 좋은 효과가 많이 줄어듭니다. 같이 먹는 것뿐만 아니라 같은 식사 안에서 연이어 드셔도 혈당이 확 올라가서 뇌에 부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블루베리는 단 음식보다는 담백한 요구르트나 견과류와 함께 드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호두는 뇌에 좋은데 기름진 고기나 튀김 같은 고지방 음식이랑 같이 드시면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위에 부담을 주고 오히려 체해서 속이 불편해질 수 있어요. 호두는 기름이 약간 들어간 채소나 과일처럼 가볍게 드시는 게 딱 맞습니다. 녹차는 뇌를 맑게 해주지만 철분이 많은 음식과 같이 드시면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빈혈이 있으신 분들은 식사 직후에 녹차를 마시지 마시고 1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게 좋아요. 시금치는 뇌에 좋지만 우유나 치즈 같은 칼슘이 많은 음식과 함께 먹는 건 피하시는 게 좋아요. 시금치의 수산이 칼슘과 결합해서 결석을 만들 위험이 있거든요. 시금치는 오히려 올리브 오일이나 참기름 같은 식물성 기름과 함께 볶아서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강황은 염증을 줄여주는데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같은 혈액 응고 억제제랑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출혈 위험이 커져서 멍이 잘 들고 코피가 잦아질 수 있어요. 혹시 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자, 이제 주의사항도 꼭 기억하세요. 첫째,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생선회나 날 음식을 너무 자주 드시면 위벽이 자극됩니다. 익혀서 드시거나 하루에 한 번 정도만 드시는 게 안전해요. 둘째, 통풍이 있으신 분들은 등푸른 생선을 과식하시면 안 됩니다. 퓨린 성분 때문에 요산 수치가 올라가요. 일주일에 3번, 한 번에 100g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셋째, 혈액 응고 억제제 드시는 분들은 오메가3 보충제를 추가로 드시지 마세요. 출혈 위험이 커지니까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넷째, 담낭 질환이나 담석이 있으신 분들은 강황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담즙 분비를 촉진해서 담낭을 수축시킬 수 있거든요. 다섯째, 신장 결석이 있으신 분들은 시금치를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수산 성분 때문에 결석이 더 생길 수 있습니다. 여섯째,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과일을 드실 때도 양을 조절하셔야 해요. 블루베리는 좋지만 하루에 한 줌 정도만 드시고 혈당을 체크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한국인 식습관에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우리는 국물 요리를 많이 먹고 짠 음식을 즐기는 문화가 있잖아요. 국물까지 다 드시면 나트륨이 과해져 뇌혈관에 큰 부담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좋은 음식들을 드실 때는 싱겁게 조리하고 기름은 최소한으로 천천히 오래 씹어 드시는 습관을 꼭 가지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건 한 번에 많이 먹는 게 아니에요. 적당히, 자주, 꾸준히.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뇌는 훨씬 건강해집니다. 실제로 70세 박정순 어르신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시고 가족들이 너무 걱정이 많으셨어요. 그런데 제가 권해드린 대로 매일 고등어 한 토막, 블루베리 한 줌, 호두 5개씩 꾸준히 드셨어요. 그리고 일주일에 3번씩 시금치 나물을 해 드시고 녹차도 하루 2잔씩 마셨습니다. 6개월 후 인지기능 검사를 다시 받았는데 놀랍게도 점수가 정상 범위로 올라왔어요. 가족들이 요즘 기억력이 많이 좋아지셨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68세 김영수 어르신은 건망증이 심해서 일상생활이 힘드셨어요. 약속을 자꾸 잊어버리고 물건 둔 곳을 찾지 못해서 스트레스가 많으셨죠. 그런데 등푸른 생선 위주의 식단으로 바꾸시고 매일 산책하며 견과류를 챙겨 드셨어요. 3개월 만에 요즘 머리가 맑아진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기억력 테스트에서도 점수가 크게 향상됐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시면 될까요? 아침에는 고등어나 연어 한 토막에 블루베리 한 줌을 요구르트와 함께 드세요. 점심에는 시금치 나물이나 샐러드를 곁들이고 오후에는 녹차 한 잔과 호두 서너 개 정도 드시면 됩니다. 저녁에는 다시 등푸른 생선 요리를 하나 드시고 강황이 들어간 카레나 볶음 요리를 가끔 해 드세요. 간식으로는 견과류나 베리류를 조금씩 드시면 완벽합니다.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드시는 거예요. 한 번에 많이 먹고 며칠 안 먹는 것보다 매일 조금씩 꾸준히 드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기억하셔야 할 건 치매는 정말 무서운 질병이지만 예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기억력 저하, 판단력 감퇴, 성격 변화 같은 증상이 있다면 이미 진행되고 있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치매를 막는 최고의 음식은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정어리 같은 생선들의 오메가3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을 향상시켜줘요. 일주일에 최소 3회는 드셔야 해요. 세 번째, 블루베리, 호두, 녹차, 시금치, 강황 같은 음식들도 각각 다른 방식으로 뇌를 젊게 만들어줍니다.
골고루 드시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요. 네 번째, 음식 궁합을 잘 맞춰서 드세요. 생선에는 레몬, 블루베리에는 요구르트, 호두에는 꿀을 함께 드시면 효과가 2배가 됩니다. 다섯 번째, 주의사항을 반드시 지키세요. 위장병, 통풍, 혈액응고, 억제제 복용, 담낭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각각 조심해야 할 음식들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로는 변화를 기대하기 어려워요. 최소 3개월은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분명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저는 지금도 매일 아침 고등어 한 토막과 저녁에 블루베리 한 줌을 꼭 챙겨 먹고 있어요. 20년 전 아버지를 잃은 그 아픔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거든요. 그리고 저처럼 아픈 기억을 가진 가족들이 더 이상 생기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은 정말 행운이에요. 미리 알고 예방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신 거니까요. 댓글에 오늘부터 치매 예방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지가 느껴지면 저도 더 힘이 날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을 꼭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가 누군가의 노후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 분들에게는 꼭 보여드리세요. 식상하고 교과서적인 말일지 모르지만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매일의 작은 실천이 쌓여서 평생을 바꿔놓는 거예요. 실제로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에서 12만 명을 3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가 있습니다. 하루 30분 이상 걷기, 채소와 과일 섭취, 담배와 술 줄이기 같은 단순한 생활 습관을 지킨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수명이 12에서 14년 더 길었습니다. 또 세계보건기구 보고서에 따르면 생활 습관만 올바르게 관리해도 치매 같은 뇌질환의 최소 80%는 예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내일부터 하지 뭐하고 미루다 보면 내일은 이미 늦을 수도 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뇌혈관을 막히게 만드는 진짜 뿌리 원인 바로 만성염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치매가 생기는 것도 뇌 기능이 떨어지는 것도 그 시작점에는 늘 만성염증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그럼 내 뇌의 염증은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궁금하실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뇌 속 염증을 잠재우고 뇌를 젊게 만드는 생활 습관과 음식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 아래에 있는 구독 글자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보이는 작은 종 모양까지 누르시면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100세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주치의 장수닥터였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